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이 나무를 하나 준비했는데요. 아주 나무가 키는 굉장히 짧습니다. 빵빵하죠. 짧고 이렇게 가지가 수북하게 많은데요. 이제 이런 나무를 저희가 판매할 나무로 만들 것 같으면은요, 이걸 그대로 두고 다 이렇게 만드는데, 근데 이거는 판매용보다는 요 굵기가 굉장히 키가 짧고 통통하게 이쁘죠. 그래서 이런 거는 단엽할 때까지 제가 가져 있어야 되는 그런 나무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제 제일 첫 번째 해야 하는 게 가지 정리가 되겠습니다. 이게 키에 비해서 옆 가지가 너무나 멀지요. 제가 늘 가지가 멀리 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잘라 버리겠습니다. 이게 절반은 차지하는, 차지하는 가지가 되겠죠. 비중이 한 절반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잘라 버리고요. 오늘도 이렇게 가지를 아, 아끼지, 아낌없이 잘라라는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가지는 이렇게 키에 비해서 옆 가지가 너무나 이렇게 멀면 안 되기 때문에 긴 건 잘라내는 겁니다. 그러면 또 어떤 걸 잘라야 될까요? 이게 또 많이 깁니다. 이게 또 길어서 너무 길고 또 빳빳하고 하기 때문에 또 이걸 또 잘라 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또 잘라주죠. 그러면 뭘 가지고 나무를 만드느냐, 다 잘라 버리고 이제 그런 반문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요. 나무는 이게 현재 관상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장래를 생각해서 만들기 때문에요. 이제 필요 없는 가지는 그렇게 잘라 버리게 됩니다. 훗날을 이제 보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요. 이제 과감한 가지 정리가 필요합니다.
예, 잎 뽑기를 이렇게 하는 모습도 오늘은 제가 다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것도 너무 길죠, 가지가. 네, 이것도 이렇게 잘라 버리겠습니다. 예, 큰 건 다 잘라 버렸죠. 그리고 남은 가지는 이제 현재 잎 뽑기를 이렇게 안 해보고는 또 잘 나타나질 않으니까 일단 이렇게 잎 뽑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늘 보아 오셨지만은 자꾸만 이 나무마다 다 또 틀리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봐 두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뽑기 하는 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래도 막상 하려면은 망설여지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도 이거 자꾸만 많이 보시면은 더 나중에 직접 하실 때 더 익숙해져 가지고요, 더 하기가 쉬울 겁니다. 예, 작은 가지들은 이렇게 남겨서요, 이렇게 잎 뽑기를 다 하겠습니다. 이제 새순이 막 빠지려고 하지요. 좀 빠지고 있습니다. 벌써 새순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접붙이라든가 이런 거는 좀 늦은 감이 있죠, 이제는요. 예, 항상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차근차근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잎 뽑기 하는 거는 다들 이제 잘 아시죠? 안 해보셨어도 이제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또 많이들 봐오셨기 때문에요.
음, 그런데 아까 번에 어, 여기서 잘랐나요? 요 가지가 너무 빳빳한 가지가 하나 있어서 요걸 또 끊어 버리겠습니다. 요거는 철사로 유도가 안 되죠. 그럼 이게 나무가 아주 작아졌죠. 예, 이 위에 잎이 적어지는 것만큼 이 나무가 더 나이가 많이 오래된 나무처럼 보이죠. 예, 잎이 많을수록 이 나무를 다 덮어가지고 고태미는 사라집니다. 예, 나무가 굉장히 오래된 나무처럼 이제 보일, 보여질 겁니다. 그래서 이 가지를 많이 두지 않습니다. 분재는요. 가지가 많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니고요. 그런 관엽식물들은 이제 가지가 많아야 좋을 건데요. 이런 나무 몸통을 이렇게 관상하는 분재는요. 예, 위에 이런 잎이 많이 붙어 있으면은 더 어려 보이기 때문에 많이 붙여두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만드실 때는 이렇게 과감한 가지 정리가 꼭 필요합니다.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하면은 뿌리가 적은 나무도 더 잘 살게 됩니다. 뿌리는 작용을 못하는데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하게 되면은 이제 결국 나무가 죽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제 위에 이제 수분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게끔 이렇게 많이 잘라주는 겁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잎 뽑기는 다 됐죠. 다 됐는데 이제 이런 건 너무 깁니다. 가지가 긴 건 이게 좀 잘라도 되겠습니다. 이제 새순이 요 눈이 현재 나오고 있죠. 새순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묵은 잎은 이건 이제 묵은 잎이 결국은 되겠죠. 이제 도태되는 잎입니다. 이건. 그래서 좀 잘라줘도 상관이 없겠습니다. 저희가 작업하는데 이제 방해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자르는 건데요. 그럼 이렇게 아주 앙상한 나무가 되었습니다.
이제 처음 이게 하시는 분들은 아, 나무 이거 다 버린 거 아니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. 이렇게 잎이 적으면은 나무가 건강하게 더 잘 자랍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아무 나무한테는 이상이 없고요. 그럼 이렇게 이제 철사를 감아서 요걸 유도를 해서, 그리고 유월 달에 이제 저 가지 정리 뭡니까 그 순 자르기 작업이죠. 그 단엽이라고 하는 거, 그걸 이제 하게 되는데요. 이제 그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에는 많은 잎이 이제 솟아 나오기 때문에요. 이제 또 다, 전혀 다른 나무가 이제 됩니다. 보기, 보시기에 전혀 다른 나무로 이제 탈바꿈을 하게 되겠죠. 네, 오늘도 역시 얼음이 얼어서 밭에 밭 작업을 못해서 이 안에서 이제 이런 걸 제가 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요. 그렇지 않으면 밭에서 일을 해야 합니다. 요새 한 삼, 삼 일 됐나요? 사 일 됐나요? 계속 눈, 비가 오고 이제 날씨가 나빠서 밭 작업을 못하기 때문에 어제 눈이 많이 왔습니다. 어제 아침까지, 어제 낮에까지 계속 눈이 왔는데요. 눈이 꽤 많이 쌓였었습니다. 지금 이제 오늘 다 녹을 것 같은데요. 그 눈이 이제 녹게 되면은 이제 밭에 또 일을 하게 됩니다. 네, 이런 작업은 이게 바쁜 시간대에는 이게 하기 좀 곤란합니다. 지금 이렇게 한가한 시간에 이렇게 차분히 해야 이런 작업은 할 수 있겠습니다. 저희, 저희의 주종목은 이제 주로 많이 판매하는 저 소나무는 어린 소품 뭐 몇천 원대에서부터 돈 일, 이만 원대까지가 있는데요. 그런 건 하루에 많이 만듭니다. 숫자를 많이 만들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고, 이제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나무는 이제 손대기가 좀 어렵습니다.
이렇게 감는 모습을 제가 일부러 오늘 천천히 만들고 있는데요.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도 많이 봐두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제가요, 천천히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이 가지가 하나가 옆 가지가 있어서 이렇게 한 번 더 감게 되고요. 오늘은 작은 나무가 되어 가지고 금방 감겠습니다. 금방 작업이 이게 다 끝날 것 같은데요. 굉장히 짧고 통통하죠. 여러분들이 소재를 선택하실 때는 조금 키가 큰 소재가 좋을 수도 있고요. 이제 다 일장일단이겠지요. 키가 큰 게 좋다, 짧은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. 키가 큰 건 또 시원한 맛에 가지를 밑으로 좀 늘어뜨리고 해서 만들게 되고요. 이제 이런 거는 가지를 늘어뜨릴 만한 그 키의 공간이 나오질 않지요. <clears throat> 나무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요새 새순이 이제 막 빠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많이 부드러워지고요. 겨울에는 좀 빳빳합니다. 예, 굉장히 너무나 가늘기 때문에 조심스럽네요. 이게 나무가 세력이 약해 가지고요. 이제 너무나 성장을 못할 것처럼 느껴질 때, 나무가 분생활을 오래 했다든가 해서 나무가 약할 때는요, 한 해 더, 어, 단엽을 하지 않고 키워주시면 더 건강해지기는 합니다. 나무가.
이제 화분 생활을 한참 하다 보면 좀 노랗게도 되고 하는데요. 그럴 때는 분갈이를 해 주신다든가 한 해 정도는 또 이제 그 단엽이라는 걸 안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럼 건강해집니다, 나무가. 자꾸만 잘라버리면 약해지겠죠. 약해지면서 이제 예, 예쁘게끔 하기 위해서 잎을 짧게 만드는 거고요. 그러면 나무는 조금은 약해지는 겁니다. 건강하게 키우시려면은 단엽을 안 하고 잎이 길도록 쭉쭉 그냥 크는 게 건강하긴 더 건강한 거죠. 예, 일단 철사는 다 감았습니다. 다 감았는데 이렇게 이제 아래쪽 가지서부터 이렇게 곡을 주시면 되겠는데요. 예, 위에 거서부터 해도 되고요. 그거는 각자의 그 생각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게 됩니다. 예, 이렇게 한번 곡을 지그재그로 줘봤고요. 키를 좀 낮춰야 하나요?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나무가 굉장히 가늘어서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지난 삼월 달에 캐서 이렇게 분에 심은 겁니다. 삼월 달에 분에 심어서 이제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지나고 해서 이제 겨울 지나고 이제 봄이 되는 거죠. 이제 꼭 만 일 년 된 것 같습니다. 네, 정확하게 일 년 됐네요. 그래도 뿌리는 충분히 다 내렸을 겁니다.
예, 별, 별 모양을 어떻게 하는지는 별 방법이 없지요. 이렇게 옆으로 사방 옆으로 펴주면 됩니다. 예, 조금씩만 이렇게 꼬부려 주고요. 예, 일자로 쪽쪽 뻗쳐 두게 되면은 조금 그 몸통 쪽으로 당겨주는 그런 효과는 없, 없어지겠죠. 그래서 조금씩 꼬부려 주는 겁니다. 조금이라도 몸통 쪽으로 당기기 위해서요. 그리고 모양도 더 이쁘겠죠. 예, 요 가지는 너무나 중복이 되네요. 요건 잘라 버렸으면 좋겠는데 너무나 가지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둬야 할까요? 예, 이것도 가지가 적은 거 아닙니다. 가지가 많은 거지요. 예, 이 가지하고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중복이 되는 것 같지요. 너무 겹쳐지게 되면은 안 됩니다. 나무가.
예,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, 어, 나무가 가지가 너무 좀 많은 것 같아서 요걸 하나 잘라 보겠습니다. 예, 다 감아진 후에도 이렇게 자르면 되겠지요. 예, 하나 이렇게 잘라 버렸습니다. 가지가 너무 많아서 좋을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예, 지금은 너무나 볼품이 없지만은요, 요게 이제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에 새로운 모습이 이제 됩니다. 예, 이 가지도 제가 자, 자, 잘라 내고 싶은데요. 예, 그래도 이제 너무 또 심하게 저 보이실 것 같아서 그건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악성 댓글이 간간히 들어옵니다. 그렇게 나무를 그렇게 하면 되느냐, 고통을 주느냐 하는 그런 뜻으로 이제 댓글을 주시는데, 예, 나무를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있죠. 절대로 고통 주는 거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잘못 하시는 겁니다. 그런 건. 예, 자꾸만 만져도 그 모양이죠. 예, 그만 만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모양일까요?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뿌리는 예쁘게 생겼지요. 몸통은요. 여기 이제 새로운 가지가 나오게 되면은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아주 통통합니다. 밑둥은 많이 통통하죠. 키에 비해서 아주 통통합니다. 예, 사방 돌아가면서 다 뿌리가 잘 생겼습니다. 예, 오늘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.